人波が守られ支えられ喜びあふれる私は
아멘.
자,座ってください。座ってください。
앉으세요. 앉으세요.
여기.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宣言すること、宣言。宣言わかります？ 선포하고 이제 끝나면 우리 한국 TI 대표 목사님 축도도 해주셨습니다. 자, 한번 하겠습니다. 오른쪽 손 들고. 자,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자, 私が質問するイエスキリスト。私の罪を許してくださったが誰ですか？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를 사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私たちに力を与えてくださったが誰ですか？
예수 그리스도!
저희들에게 힘을 주시는 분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私たちに平和を与えてくださったが誰ですか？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삶의 목적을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私たちに人生の目的くださったが誰ですか？
예수 그리스도!
우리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私たちのいろんな問題解決する方が誰ですか？
예수 그리스도!
日本宣教1% 壁を破る方が誰ですか？
예수 그리스도!
日本선교 1%의 벽을 깨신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성취를 가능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일본 선교 가능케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日本宣教可能できる方誰ですか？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아멘!
우리 실장 목사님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생에 또 인생 가운데서 만나야 될 유일한 분이시고 또 그분만이 우리 인생의 문제의 기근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 전략이고 또 키가 됨을 믿습니다. 하나님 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도 수료 잘한 우리 수료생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くださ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聖霊の神の愛が
하나님의 사랑 부여잡고 하나님의 약속 부여잡고 하나님의 일방적 은혜 부여잡고 끝까지 사명자의 삶을 살기로 결단한 사랑하는 우리 수료생들과 우리 한국팀들 가운데 특별히 또 이 땅을 품고 기도와 눈물로 살아가는 선교사님과 가정과 특별히 사모님들 가운데
何の時か誓い、一方的な愛を使命者として決心した私たちの上に、このように、この日本のために、宣教師たちのご主婦人のために、民族と
이 민족과 열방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今までの常しめもあります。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자, 의자 앞에 3개 세팅하고.
수고하셨습니다.
라스트.
라스트.
의자 치우고 앞에 3개 세팅하세요.
ラスト記念写真、記念写真。
배가 고파. 많이 많이 고파.
세 개만 있으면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아, 나 그거만 먹어도 정신에. 아, 왜 이렇게 고픈가?
밑에 다 치우고.
저녁 먹었나? 아침 안 먹고 우동을 먹기 전에 힘드네.
아니 이거를 못 먹었다.
의자는 몇 개?
세 개, 세 개만.
자, 문화사님 자 가운데 보시겠습니다. 아, 앉으세요. 괜찮아요. 한국 앉은 사람은 안 돼요.
아니, 한국 아니.
일본인. 네.
다리야. 다리야.
자,
아, 여기 우리 훈련 저기 뭐야? 아, 도복 입고 일렬로 서고 수료증 하나 딱 갖고 와, 빨리. 수료증 빨리
자, 저기 뭐냐,
자, 수료증 가진 사람 여기 앉아. 앞에 앉아. 여기 앞에 앉아.
여기 안 와?
여기 앞에 앉아. 다 보이게.
앞에 앉아.
뒤에서 다 여기 앞에 앉아.
우리만 봐.
前に座ってください。前に座ってください。
One line, one line. 이거
온라인, 온라인. 뒤에 전부 보이게 한 줄로 서.
오케이.
前に座ってください。
자, 이쪽으로 좀 와야 돼. 아니, 너가 오른쪽으로 좀만 더 가봐봐. 아들아, 더 됐어.
유승아, 조금만 더.
오케이, 바리. 됐다.
보이고, 자, TIA 목사님 양쪽으로 쓰고,
점프.
딱 쓰고 내려와.
自分の修了書を前に向いて見えるようにしてください。
내려와, 빨리 내려와.
ね。
영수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옆에 사람 잘 맞춰요.
그 밑에다가. 자, 경수 어디로 갈 거야?
저요? 목사님 옆에요.
오케이.
영수야, 네가 내려야지 내가 딱 쓸 때가 맞아.
오케이.
자, 일단 하나 찍을게요.
잘 나온다.
하나. 패딩 벗어라.
야, 이거 찍는 순간 너네 유튜브에 올라간다. 잘해라. <laughs> 유튜브에 올라갈 거야.
유튜버 해야겠다.
자이든 타이든 올라가게 돼 있다. 잘해라.
사이밖에 없어.
자, 시작.
잠깐만, 일단 뛸 길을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엎어지는 거 유튜브에 올리지 말고 잘해라.
자, 얼굴 웃으면서 좀 기쁜 마음으로.
자, 하나, 둘, 일단 한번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습니다. 갈게요.
자, 이게 진짜다.
자, 정확하게 타이머 3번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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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할 거예요.
오케이.
자, 어디 갔어? 5초.
5초 안 5초 안 나.
이거
넘어지지 말고.
물금 한 그릇으로 하루를 견디네요.
자,
자, 한 번 더.
나도 아침을 안 먹어서 물금 한 그릇으로 지금 예.
아,
배고픈 다들.
잠깐만. 많아가지고.
아이고. 슬림하게 보일라. 어우, 진짜.
하나, 갈게요.
네.
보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자, 이제 오른손 드시고.
자, 뒤에 사람 얼굴 안 가리게, 안 가릴 필요 없잖아.
자, 5초입니다. 자, 오른손 미기.
자, 미기테. 네.
수료생들 멋있네. 어우.
화이팅!
잘해줘.
됐습니다.
자, 수료생들이랑 한번 찍어줘요.
예, 수료생들 한번 찍겠습니다.
자, 수료생 찍어주세요. 6월.
수료생
다시.
의자 치워주세요, 의자.
의자 치우고 저기서 한번 찍어봐봐. 일로 와봐. 수료생 잠깐만.
아, 예.
일로 와봐봐. 뒤에 붙어봐.
자, 우리 TIA는 의자 정리 좀 해주세요.
자, 여기 조금만 더 앞으로. 자, 앞으로
좋아, 좋아. 나 그런 거 좋아해.
됐다.
평범하면 안 돼. 그치, 그치, 그치.
그래. 내추럴하게 한번 해보자.
왜?
기분 놔두고 됐어. 와, 이쁘다. 좌로 일보, 좌로 일보.
자, 1번, 2, 2번, 2번, 스탑, 스탑.
오케이, 바리.
아니, 들어와.
반대쪽이거든.
좀 전체적으로 좀 더. 그 가면 이쁘.
스톱, 스톱. 괜찮아.
됐어.
오케이.
와, 이쁘다.
자, 하고.
오, 진짜 이쁘다. 이 안에 가스 들어온다.